남보 핸들 아니면 그냥 제가 이거 남보 맡아도 될 것 같은데.
이, 삼 번만 바꿀게요. 이, 삼 번만.
야, 풀메가 풀메가 그건갑다. 어, 뭐야? 풀 풀메 슬래시.
그러니까 반바님이 수비하고 다 한다니까. 아, 반바님이 일 번이고 겜님이 이 번 같은, 이 번 겸 삼 번 하는 것 같은데.
아, <laughs> 그래요? 음,
반, 남보도 수비 있는 거예요.
야, 음,
이, 삼 번만 바꿉니다.
아, 알알님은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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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야 되지?
네.
알 알알님을
레이님,
레이님, 오케이,
이님.
파이팅. 어, 남복 핸들러야? 어, 남복 핸들러인갑다. 어, 일단 일단 그대로 갈게요. 어, 오케이, 굿바이.
손 드세요, 손.
냉.
확인해보세요.
음, 풀메 슬래시 레이님, 비,
일루수 제가 갈까요? 열무님.
응?
림프 제가 갈까요?
아니, 내가 갈게.
예.
자, 합시다. 어, 각 나오면 바로 들어가야 돼요, 이거. 어, 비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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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컷인데. 어, 천천히 합시다.
본인이 뭔지 잘 보, 기억하세요.
어, 네, 파울인가?
무빙이네. 블락킹이다, 다행이다.
아, 겜님 수비수네. 예, 오케이, 겜님 수비수.
원래 엘비 누르면, 네.
레이님이, 어, 레이님이 B예요. 내가 이, 금방, 금방 레이님이랑 입이 잘 안 붙어서 내가 그냥 B컷 된 건데.
아, 네네.
천천히. 아,
<coughs>
아, 부상. 쏘리. 쏘리, 쏘리, 쏘리.
버드님 코너 가실래요?
네.
아우가 편해가지고. 나, 굿샷. 까비.
어, 이게 빨라?
까비.
쏘리?
안 바뀌었나? 왜 안 바뀌었나요, 이거? 화살표?
진짜 모르겠어요. 저는 그대로여가지고.
파울 두 개, 한 개만 더 해라. 일 쿼터에.
에이.
앞에. <clears throat> 네. 나이스. 오, 위험했다.
나이스.
아까부터 화면이 좀 뻑뻑한 것 같은데.
이럴 때 코너 가주세요. 이- 이런, 이런 상황일 때.
아, 죄송합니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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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어, 좋다.
앞에요.
어, 나이스.
오, 좋다. 일 초, 오 초. 어, 내가 리버 잡았어. 아, 쏘리, 안 줄걸. <laughs> 좀 멀긴 멀었는데. 어, 나이스.
오, 오, 아니.
천천히, 천천히.
엘티.
오,
나이스.
나이스.
오. <laughs> 네. 에모님 제 거 남보 커트랑도 봐줘요. 제가, 제가 사이드 볼게요.
네.
네. 뭔데? 오.
어,
타, 타이트하게 붙어주세요, 낌님은.
괜찮지. 응. 어, 쏘리 컷. 쏘리 컷.
어, 쏘리, 나랑 들켰다. 쏘리 들어가봐. 어?
아유,
천천히.
인했습니다. 와이. 아비.
던질게, 그냥.
예, 까비.
아, 까비.
던지신다면서요.
아, 던지는데 이게 스텝 백이 나가. <laughs> 일단 스텝 백 던질 마음이 없었는데.
여기,
어, 그, 어, 그쪽 봐요. 내 이쪽 갈게.
아, 잠깐, 잠깐 바뀌었네.
어, 아, 까비. 쏘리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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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스크린 좀 함 치자. 어, top에서. 어, 들어갈 준비. 쏘리 들어갈 준비. 구, 구.
앞에요.
이거 화살표 끄는 것 같은데 누가 끄는 거예요? 계속?
모르겠어요.
난 키 모르는데.
<clears throat> 맨투맨 화살표 바꿔놨으니까 끄지 마세요. 슬쩍. 까비.
아우, 진짜, 쏘리. 그냥 찍을걸. 굿디, 굿디.
엘티.
어, 좋다. 일 점 차.
제가
화살표가 자꾸 안 터지네.
오케이.
이거 누가 자꾸 맨투맨이랑 바꾸셔서 그래요.
어, 좋다.
나이스. 까비.
아, 이거, 이것도 약바야?
아, 까비.
이렇게 늦게 뜨는데? 참.
어, 금방 약, 약, 약 받았어요.
깜님 계속, 그, 겜님 계속 붙어있어요. 겜님한테서 떨어지시면 안 돼요.
이까지, 이까지 돌아 들어오네. 와. 이 점 차.
아, 짜증난다. 삼 점.
나이스.
앞에.
수,
아, 내가 가면 안 되는데, 쏘리.
굿디.
이거,
뭐야, 쫄로 가?
굿디.
아, 쏘리요.
오케이.
나파.
나빠, 나빠.
손만 들고, 손만 들고.
피.
나이스. 근데 그냥 붙어있세요.
응.
너무 넓어요, 앞에 공간.
아, 죄송합니다.
아, 갈걸.
까비, 까비, 잘하셨어.
<clears throat>
소리야.
쳐.
나이스.
까비 약바,
아, 왜 이래?
까비.
어, 약바, 약바. 또 이것도 약바예요.
아, 미치겠네. 계속.
오케이, 굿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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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디.
아, 저로 주냐.
포드 슈, 포드 슈퍼 쓰다가, 씨발, 쓰니까 안 되나?
조금만, 조금만 붙자. 오케이, 굿, 굿디. 아, 내가 너무 보이게 줬다. 쏘리요. 이게 내가, 내가 잘못한 기다.
그래요?
굿.
어우,
아, 뛸걸.
와, 이걸 맞추네.
와,
일, 삼 차.
그냥 뛰어야겠다.
레이님 저랑 자리 바꿉시다, 이거. 어.
네.
어, 탑, 탑으로 와요, 탑으로, 탑. 탑으로 와요, 탑으로. 까비. 굿디. 아.
제가 아직 목소리를 다 못 외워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나이스.
어, 좋다.
아,
응. 저 반바님이 이, 인셉이 좋아요. 이거 반바님이 좀 조심해야 돼요. 오케이, 괜찮아. 괜찮을게요, 이거. 어.
하, 나 진짜 미쳐버리겠다.
<clears throat>
그냥 겜님한테 가서 이러고 있으세요.
괜찮아.
예, 이렇게, 이렇게. 이러, 이러고 있으세요, 이러고.
굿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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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디. 천천히. 한번 던질 것 같은데. 와, 이걸 던진다고?
이건 너무 많아.
조금만 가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가다.
아, 까비.
아, 오케이. <clears throat> 저, 오, 굿.
어, 아, 뜯었는데 이게.
너무, 아, 까비.
왜 졸로 안으로 쭉 빨리냐.
조심. 아, 젠장 오 초, 오 초 남았는데.
봐요.
십사 초 만들어줬네. 아, 젠장. 어우, 이게 넘나.
어우,
이십일 점. 어, 이거, 이거, 이거 싸요, 싸요. 오케이.
아,
까비.
했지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부담 가지지 말고 싸요. <laughs> 괜찮아요.
여러분 긴장하면 안 들어갑니다.
음, 음.
아니, 온라인에서만 쏘면 한 번도 안 들어가지고.
온라인이랑 싱글이랑 달라서 그래요.
안 들어가면 키고 쏘는 게 나을걸.
음. 이 끄면 그냥 한번 끄면 계속 끄고 싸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켰다 켰다 하면.
예, 괜히 켰다가 게이지 보고 쏘면 더 안 맞아가지고.
어. 아, 이거 내기라면 안 되는데. 벌써
아, 빨리 뛸걸. 괜히 파울할까봐. 씨.
진짜.
아, 그냥 이제 무조건 뛰어야겠다. 모르겠다. 나이스.
어, 겜님 쪽 핀다. 언니 봐줘요. 아, 어, 스위치.
내가 할게. 계속 줘.
어.
코너 가지고 이럴 때.
오케이, 굿.
버드님 저럴 때 코너 가주세요.
네.
그래, 이거 썰이 해지 오면 아, 안 거네.
예.
발음.
아, 미치겠네.
아이, 아이 잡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 계속 약바 약바 빠릅니다 이거. 굿, 굿, 뛰어.
나이스. 바이.
오, 굿이다. 오,
그,
나이스.
좋다.
어, 나이스.
나이스 패스.
잘 폈다. 어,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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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딸리는 거 조심. 그냥 찍을게요 이거. 나이스.
어우, and one.
<laughs>
나이스.
아, 씨, 네 말을 당분 안 해야 되나?
<laughs> 그럼 안 되죠.
슬럼프 왔네, 또. 아, 씨.
맨날 일본에서 그래. 아, 씨.
이게 약바가 뜨니까 생각보다 많이 잡고 있어야 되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저는 지금 푸시 쓰다가 원래 원래 푸시 썼는데 지금 세트 포지션을 바꿔서 왔어요. 계속 약바가 떠가지고.
이게 저같이 빅이랑 가드랑 포워드랑 다 하는 사람은 비해요.
어, 쓰, 어 맞아요. 섞어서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요즘 포워드밖에 안 하잖아요.
나이스.
삼 점 팔십칠 스 못 맞추겠더라고요.
어, 나는 어쩔 수 없지.
저.
할, 하는 사람들이 없잖아.
맞긴 해요. 열무님은 유일무이한 존재이기 때문에 대체할 수 없어요.
아,
아우,
야, 이게, 야, 나,
어, 이게? 이거 어떻게 아웃이야?
나가서 잡았잖아.
까비 까비 까비.
여기 줄 것 같은데? 여기 주네.
아, 인생이 역가야, 씨.
뭐야.
음, 살짝 막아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견제 먹었다 이거.
아, 이 오픈가? 어, 아니다. 저기 X인가? 보드님이?
써요, 써.
아, 굿, 굿.
쏘세요, 쏘세요.
아우, 깜
자신 있게 써요, 자신 있게. 오케이, 견제 먹었다 이거.
아, 내가 박스 놓쳤다, 쏘리. 야,
어, 뭐야.
아, 저렇게 치냐?
<laughs>
더럽다, 진짜, 씨.
더럽다.
어, 공이.
아, 인생 더럽다, 더러워, 진짜. 게임도 나를 억까네.
자, 굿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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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이다. 어, 천천히,
엘티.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까비.
아,
까비.
약바.
하, 씨발, 진짜.
좀만 더 누르시면 될 듯?
다섯 개? 몸빵? 미친놈이네.
내가 수비가 없어. 남분 니한테는 안 뚫릴 것 같다, 야.
<laughs> 너무하네. <laughs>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남분, 내 수비 없는데도 뚫을 수가 없잖아, 봐봐. <laughs> 아니, 좀 잘릴 것 같다, 이거.
생각하고 줘야겠다.
우와!
나이스.
어우, 굿.
어, 나 앞에
어, 자신 있어, 자신 있게.
자신감 있게. 아, 우리 아,
말했잖아요. 이게 괜히 망설이면 오히려 더 안 들어가요. 리듬 잃어가지고.
아니 저희 팀원이 자신감을 불어넣어 주시네.
예.
내 자신감도 좀 불어넣어주면 안 될까요?
이제 놓친다고, 놓친다고 뭐라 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굿이다.
오히려 안 쏘면 뭐라 하는 사람은 있어도 놓친다고 뭐라 하진 않아요.
오!
오.
오.
올.
자신감, 자신감. 좋았어. 조금만 더 하면 우- 우리 쪽으로 넘어오겠다 이제. 하나 더 막으면 넘어온다 이제가.
여, 어차피 저 코사도 자수정이니까 다들 믿고 싸요 그냥.
미드레인지예요?
그렇다면 나도?
까비. 한번 더. <laughs>
굿.
와이.
아, 쏘리 쏘리 쏘리. 내 나오기가 바빴다. 오, 좋다.
오.
오, 굿.
들어가죠!
아, 양.
까비.
<laughs> 양릉 양릉. 어, 근데 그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힘 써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하, 멘탈 깨질 것 같아. 오늘 십 년 쏜다. 열, 열 개 중에 하나는 들어가겠지?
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아, 아.
어, 아, 까비. <laughs> 육 점 이 초, 육 점 이 초. 들어가는 거 조심. 오케이. Good. 이거 뭐 one shot 플레이 해야 되나?
아유, 그냥 잡고 끝내죠. 이번 판 리얼 디그린이다 지금.
전반이 또 뚫기 힘든가 보다. 픽 게임 하는 거.
아, 손 들었어야 되는데 점프 눌러가지고.
이십팔. 아, 천천히 천천히. 오, 아, 까비.
아, 까비.
<laughs> Nice nice nice.
어, 나이스 리바.
와이.
천천히 천천히. Good.
아, 양느 까비.
어,
까비 까비.
해명 놓쳐버렸다.
들어가는 거 조심. Good이다.
어, 굿.
앞에. 딸 것 같은데.
남 남북 게임 만들어 주려고.
아, 파우치.
블라킹이나 까비.
아, 까비.
까비 까비. 오케이, 굿디. 앞에. <clears throat> 예, 견제. <laughs>
<laughs>
어, 롤 들어가대요. 아, 안 되겠다. 굿, 굿, 굿 찍어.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았다. 아, 알았는데, 쏘리요. 반응 못했다, 저건.
어, 진짜 자존심 상해.
오호!
어우, 진짜.
나이스.
아, 나 어쩌냐. 어, 어떡해, 씨. 내가 어쩌냐. <laughs> 그래요. 십 점 차, 이 분? 이 바로 싸워야 된다, 이거. 아, 안 되겠다. 아, 오케이, 굿. 나이스. 근데 점수 사 쿼터인데 많이 안 난다.
나이스.
한번님께, 아니, 그, 그, 겜님께 클램프가 없- 잡는 게 없는갑다. 그냥 들어가지는데. 와.
까베.
아우.
그래, 바로 들어가. 천천히. 내놔, 내놔, 야, 이 나 뭐야.
모신.
저는 점프볼에서 져본 적이 없습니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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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오케이. 오케이. 굿. 어, 잘
까베.
어, 아, 이게 안 되네.
붙었는데.
어.
오.
페이크 드리블. 어, 잘 뺐다.
나이스! 나이스!
오,
오, 나이스.
나이스.
드디어.
<laughs>
열무님 열 개 안 쌌는데 들어갔어요.
아, 열 개. 존나 다행이다.
미들 없었어요?
나이스. 와이 오픈!
쏘리.
어, 어디 가야 해?
쏘리, 쏘리. 내가 자리 못 잡았어.
나페요.
아, 미들 없는.
예.
리.
괜찮아요.
아, 십일 점.
어, 잘못 눌렀다. Y 눌렀는데.
난뭐 이제 원매쇼다. 까십시다 이거. <laughs>
참, 쳐도 절로 치네.
어이. <laughs>
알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올라갑시다.
<laughs>